우와.
사장님, 이분 나갈 때 가방 검사 부탁드립니다. 도벽이 취미라.
아, 뭔 개소리야. 아, 도박, 아니, 구라치는 거야. 뭔 개소리. 사장님이 어이가 없어서 웃으시잖아. <laughs> Hello. 냄새 너무 좋아. 야, 대패 삼겹살이 있네. 저 대패 4인분 하나 주세요.
메인 이 급냉인데 그냥 대표로 드릴까요?
아, 그럼 그걸로 2인분 주세요. 아, 푸파냐고? 아니, 뭐, 그냥 뭐, 2인분 먹는 게 푸파야? 되게, 와, 느낌 되게 좋다, 여기. 아니, 와, 우와. 아, 이렇게 나오는구나.
대장님, 어제 PC방에서 푸짐하게 드시지 않았어요?
닥쳐요.
역시 우리 대장님 기본 4인분부터 시작이야.
그렇게 말하면 내가 엄청 많이 먹는 사람인 줄 알잖아. 조용해. 아, 근데 이게 원래 구워주세요?
첫판 구워드리고 드시는 방법 알려드리고 있어요.
아, 아, 우와.
사장님, 이분 나갈 때 가방 검사 부탁드립니다. 도벽이 취미라.
아, 뭔 개소리야. 아, 도박, 아니, 구라치는 거야. 뭔 개소리. 사장님이 어이가 없어서 웃으시잖아. <laughs>
자, 이제 드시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어, 네네.
먼저 고기를 처음에 여기 마늘 소스에 이렇게 찍어주세요.
어,
네, 고추장, 이거 참기름이 좀 좋은 거라서 이렇게 많이.
오. 뭐부터 먹어야 돼요?
네, 그 간단한 거 먼저 드셔보세요. 맛있죠?
개 맛있어요.
그죠, 맛있죠?
우와! 턱살이야. 진실의 턱살이라니. 와. 이번에 계란으로 먹어봐야지. 이렇게 해서 소스를 착 찍어서 착 해서. 나 근데 고추장이 맛있다. 안 비려요. 계란에다가 뭐 소스를 해주셔가지고 안 비린데? 제가 먹을 때마다 님들이 오는 걸 생각을 안 해봤어요? 와. 와, 기가 막히네.
두목님 근데 맨날 먹기만 해요?
그래서 밥 안 볶아요.
나한테 왜 그래?
밥 볶아 먹으면 1,000원.
사장님, 주문이요. 여기 볶음밥에 눈꽃치즈 추가요.
하나하나?
네. 아, 후추 안 뿌렸다. 아니, 볶음밥이 왜 이렇게 비장하게 옴. <laughs> 아, 후추 너무 많이 뿌려갖고. 아. 야, 후추 좀 많이 뿌렸어. 내가 모르고. <laughs> 우와.
이걸 안 먹으려 했다고.
진짜 큰일 날 뻔했다. 와. 양 안 적어요. 안 적다니까 무슨 누가 보면 무슨 와. 옆에서 지금 개강 파티 하고 있거든요, 학교. 지금 제자들 중에 내 방송을 보고 있다면 손 한번 들어볼래?
삼겹.
야, 웃기지 마.
Thank you.
오늘 2차 간다고 너무 소식하시네요.
아니야. 아이스크림도 후식이 있대. 뭐야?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서비스 주신 거래. 맛있게 먹어서 서비스 주셨대. 몰라. 우와. 어? 이렇게 크다고? 이걸 다. 맛있어. 맛있네. 아, 진짜 맛있어요. <laughs> 이게 너무 딱딱해. 아니, 뭐 하는 게 아니야. 벌써 빨리 가야겠다. 8시네. 사장님, 저 계산해주세요. 안녕히 계세요. 우와, 근데 여기 진짜 분위기가 너무 좋다. 저기 다 있네, 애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구석에, 구석에. <laughs> 아, 저기 애들 다 쳐다본다. 아씨. <laughs>